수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laughs> 오늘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이렇게 치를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 아니더라도 주변의 지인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하고 있는 또 이렇게 응원 메시지 보내주면 많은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번 주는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되는데요. 또 하나님이 한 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하루하루와 또 주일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살펴보게 될 새벽의 강해를 나누게 될 말씀은 예레미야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는 시대적으로는 이제 남북이 이스라엘에 갈라졌을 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 이제 분열을 했죠. 12지파가 10지파와 2개의 지파로. 그런데 더 많은 풍족했던 10개의 지파 북이스라엘이 선한 왕이 한 명도 나오지 않고 오히려 더 빨리 멸망을 했습니다. 722년경에 멸망을 했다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700여 년 전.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는 그 남은 뒤에 후에 멸망을 하는 이 유다의, 그러니까 유다 지파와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두 개의 지파가 남은 중에 이제 한 마지막, 거의 마지막이죠. 이제 악한 왕이라고 불렀던 아몬 왕과 그 아들 므낫세 왕. 므낫세 왕이 아주 악한, 거의 선한 왕들이 조금 많은 편이었는데 그 악한 아들의 왕 므낫세의 아들 요시야가 그러니까 이제 왕이 됐을 때 이제 그 시드기야로 이제 사실은 멸망을 하게 되니까 거의 끝물입니다. 이때 예레미야는 어떤 일을 경험하냐면 바로 조국의 멸망을 경험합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되냐면 사실은 우리는 경험해 본 나라거든요. 나라를 빼앗기고 잃어본 나라. 외세 침략에 의해서 이 통치자들이, 왕이 이렇게 끌려가고 안타까운 그 나라 잃은 슬픔을 경험한 나라인데, 실제로 이제 유다가 그 일을 당했을 때 그때 예레미야가 활동을 하면서 남쪽 유다의 선지자로 활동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 부르심을 했는데 그 부르심이 과연 어떠했을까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알지만 좋았을 때 부르면 좋죠. 잘 되고 형통했을 때 부르면 좋은데, 그러나 그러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이 이제 임하고 선포를 하라 그랬을 때 사실은 굉장히 무거울 거예요. 좋은 일도 아닌데, 그리고 안 좋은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를 쓰시겠다 했을 때에 대한 그 무게감, 중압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먼저 나라와 민족과 우리 사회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정말 많은 기도를 해야 된다 생각이 됩니다. 수능 시험에 있는 오늘 아이들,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사실은 그들이 왜 기도해야 되냐면 그들이 훗날에 우리는 이야기하듯이 미래를 책임지게 되죠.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도 나오게 될 거고 많은 이 출중한 인물들이 배출이 될 텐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이 나라의 민족 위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터전이 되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면 마땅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늘 비판하고 아니면 늘 불평만 가져서 속된 말로 사회가 썩었고 나라가 망할 것 같고 이런 말만 하다 보면은 정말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일밖에 없고 오히려 반대로 기도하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작은 정책 하나에 동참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가짐으로 가다 보면 좋은 나라는 우리가 조금씩 만들어가고 우리가 왜 그런 말들 하는 것처럼 다음 세대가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내가 나 때는 괜찮아. 나 때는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아. 내 때는 편하고 다음 세대는 다음 세대가 책임져야지. 이런 안일한 마음은 사실은 예수님을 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 말했던 이 유다 백성들의 사실은 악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자기의 죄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소서 하는 것처럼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좀 내려놓고 지금 이제 시대적 사명감을 한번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예레미야를 부를 때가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예레미야를 보면 예레미야가 굉장히 슬픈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서의 이 본문도 있지만 예레미야는 특별히 애가라는 아픈 탄식의 성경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예레미야의 분위기는 어떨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먼저 이 민족적 사명감에 대한 이야기가 왜 했냐면 그가 바로 제사장 가문의 자녀, 그러니까 믿음의 가문의 자녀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본문의 1절, 2절, 3절의 본문 이 시대적 배경과 그의 이 태생의 배경을, 출생의 배경을 딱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 아, 다음 세대가 우리 자녀들이 얼마큼 중요한가. 믿음의 가문 가운데 하나님이 쓰실 만한 자를 불러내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 구속사에 있어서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할 수 있는가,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준비되고 있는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번 생각하는 입장에서 한번 본다면 이 제사장 아들로 태어났다는 이 본문의 1장의 시절로, 1절의 시절로 우리 다 바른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기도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좋은 환경, 좋은 나라, 좋은데 정말 중요한 것은 구속사에 쓰임받는 바른 유산의 자녀들을 만들어내자라는 것입니다. 왜냐, 앞에 말씀드렸지만 안타깝게 이 유다에도 악한 왕이 나오고 백성들에 의해서 죽은 왕이 나오고 그 뒤를 이어서 이 요시야 왕이 나왔을 때 그 요시야 왕, 또 자녀들이 또 선한 행동을 하지 못했어요. 안타까운 일을 보게 되는데 이 선한 대물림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런 배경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열정적인 종교개혁을 행했지만 그 종교개혁에 대한 이 요시야의 행위가 안타깝게도 신앙의 다음 세대로는 또 이어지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안타깝게 결국은 이거죠. 신앙은 종교개혁이 정말 온전한 개혁이어야 되는데 이 잡초 뽑는 것처럼 했어요. 그러니까 잡초를 뽑아서 완전히 뿌리까지 해야 되는데 그냥 살짝 자르면 우리가 알지만 조금 있다가 또 자라나잖아요. 그런 일들을 해버렸어요. 아주 깨끗이 뽑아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신앙의 오늘 모습 속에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점검해 봐야 될 내용이 될 겁니다. 완전히 뿌리 뽑지 못한 이상 언젠가는 또 자라나는 그런 악한 본성이 있는 우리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패망하는 모습을 지켜보게 될 예레미야를 오늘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 보면 이 성경을 이제 묵상하고 배경을 조금 생각하면 참 안타까운 모습으로 이제 우리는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이 역시나 필요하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악한 나라에 악한 왕들이 존재하고 악한 백성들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불러내는 것을 기록해냈을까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악할수록 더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해야 됩니다. 세상이 악해가고 다들 범죄하고 나도 그럴 수 있고 뭐 어떠냐 나 하나쯤 이게 아니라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눈을 뜨고 마음 열어서 이제 귀를 열고 주의 음성을 듣고 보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막을 수 없는 온전한 그 막 타락의 시대가 됐을지라도 이 타락은 더욱더 심하고 깊어질지라도 오늘 우리는 나를 부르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부르시는 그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은 부르심이라는 것이죠. 소명장이라는 게 있어요. 출애굽기 3장에 모세를 불렀듯이 또 선지자들을 부르시되 하나님의 사사들을 부르시되 하나님의 선지자, 제사장, 하나님이 쓰실 만한 선포자들을 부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4절에서 5절 말씀에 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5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워노라 하시기로. 아멘. 흔히 말하는 우리의 예정론을 우리가 언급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미 너를 택정하였고 예정하였고 작정하였노라. 그래서 성별하였다라는 말은 구별하였다는 것이죠. 동일한 물건이라도 하나님이 쓰시면 이것이 성별됩니다. 구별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은 쓰임받기 위해서 구별되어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세상 환경에 있지만 동일할지라도 하나님이 쓰시면 달라지는 것입니다. 평가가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부르심은 그 놀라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름받아 나아가고 하나님의 부르신 음성에 순종해서 나아가는 이들을 보면 그들이 가진 비전, 그들이 가진 생각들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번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한 음성을 귀 기울이고 우리의 비전을 점검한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열정이 끌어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처음에는 이제 이거를 깨닫기 전에 그 부르심에 네 아멘 제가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뭐 있을 수 있겠지만 쉽지 않아요. 모세도 자기가 입이 둔한 자라 다른 사람을 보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도 보면 예레미야도 그런 말을 합니다. 나는 6절에 슬프도소이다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나는 아이라. 자기는 뭐예요? 나는 어리고 힘이 없고 무능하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스스로 표현한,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표현할까요? 하나님은 아이라 할지라도 들어 쓰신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너가 아이가 아니다. 왜? 하나님에게는 너를 향한 계획이 있고 너를 세워 능히 사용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실 뿐이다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요, 나의 연약함, 이것을, 나의 부족, 이것을 내세우기보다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이냐, 하나님의 사명을 가졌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그 부르심의 소명을 가졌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모든 우리의 현재 상황을 능히 이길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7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의 대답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넌 아이라 말하지 말고, 이 보십시오.
말하지 말랍니다. 나는 늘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변명하죠. 하나님 아닙니다. 세상은 너무나 악하고요. 하나님 세상은 너무나 타락했습니다. 내가 간다고 내가 변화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을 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작아 보여요. 세상이 불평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냈더니 그들이 고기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탄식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고기를 달라고 해요. 내가 줄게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 우리 소 다 잡아도 저들에게 고기를 줄 수 없어요. 이런 믿음 없는 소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모세조차도 그렇고. 결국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모를 때 우리는 아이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알 때 우리는 그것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7절에 이어서 말씀은 그거잖아요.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낸지 너는 가며 내가 너를 무엇을 명령하는지 말할지어다. 가장 큰 주체가 뭡니까? 하나님이에요. 내가 너를입니다. 내가 너를 보내는 건, 내가 너를 쓰겠다, 내가 너를 힘주겠다, 내가 너를 능력 주겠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그게 뭐예요? 내가 너를 불러 사용하면 너는 두려워 말고 가라라는 것이죠. 결국 8절에도 그렇게 갑니다. 뭐라고요? 너는 두려워 말라라는 거예요. 무엇이 있었어요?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이라고 말한 자기의 무능함, 무지로 인해서 예레미야가 처음에 그 부르심에 네 아멘 가지 않고 못 갔던 이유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어디를 보내든지 시대의 악함 때문에, 그리고 자기들이 자기가 상대할 수 있는 사람들은 권력자들이에요. 자기가 가서 말할 수 없어요. 결국 그런 두려움 속에 떨었던 얘기에 적나라하게 얘기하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서 힘을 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한 부르심과 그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것은 사실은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알죠. 하나님은요, 그 모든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신다라는 건 순종을 의미합니다. 순종을 요구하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그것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 순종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공동체의 교회와 나라 민족에게 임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이 같을지라도, 그래서 그 생각과 시선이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보면 그때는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없던 용기가 납니다. 예전에 제5공화국 시대에 이제 전두환 정권이라고 하죠. 이때 한 사건이 있었어요. 보도 지침 사건입니다. 모든 언론사를 문화공보부에서 조종을 하고 있었어요. 이유는 이제 뭐 나라를 이제 뭐 지켜야 된다는 뭐 그러겠죠. 그래서 중요 언론의 보도 내용에 대해서 이것을 기사를 내라라는 일이 있었어요. 584건의 이 기사를 가지고 한국일보 기자가 이름이 누구더라? 김주원 기자네. 김주원 기자가 한국 언론사들은 이제 다 저기 되니까 외국 언론사들을 다 불러놓고 이 보도 지침이 정부에서 내려왔다. 이건 언론의 자유의 탄압이다 라고 공개를 해버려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라에서 신문에 내는 모든 기사를 문화공보부에서 조정을 한 거예요. 제5공화국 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국민, 세계, 정부 다 놀랐어요. 그 폭로한 기자 김주원 기자를 당연히 국가 모독 반역죄로 잡아가죠. 그러나 다행히 풀려났어요. 그리고 1986년에 그 사건을 터뜨렸고, 그리고 10년에 무죄가 됐는데, 그리고 이제 올해에는 그 기자의 혼이라는 상도 받게 됩니다. 보도 지침 폭로 사건이죠. 정부는 무언가를 덮으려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왜 못했어요? 그 사람만 했던 이유는 뭐냐면 무섭고 두려웠어요. 그 권력이 무섭고 두려워서 아무도 폭로할 수 없었어요. 아무도 진실을 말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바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이 해야 되는 것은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복음도 사실 그렇습니다. 세상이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복음요, 진리고 진실입니다. 그것이 선포되는 날 세상은 기쁨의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의 생각으로 안 된다 말하지 않고 오늘 믿음의 사람 한 명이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한 사람이 있을 때 세상은 변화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와 구원의 메시지는 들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내가 오늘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를 조용히 듣고 묻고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